안녕하세요. 한빛식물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구독, 좋아요 눌러 놓으셨다가요. 새로운 품종 소식 바로바로 받으시고요. 요거는 저희가 판매했던 장미 개발입니다. 지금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요거는 내년 봄에 굉장히 튼튼한 아이들로 나옵니다. 저희가 이제 모주를 만들어 놨다가 그 모주를 또 약한 애들은 다 이제 없애버리고 강한 애들만 다시 살려서 정식해 갖고 그거를 다시 트레이닝을 시켜서 정식하는 방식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받아보신 분들은 알죠? 굉장히 짱짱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달라고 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중국에서는 건평탕으로 유통이 됐어요. 그래서 식물은 학명과 유통명이 있는데 학명은 변할 수가 없어요. 장미, 해바라기, 개발선인장 이런 식으로. 근데 유통명은 수입해오는 업자가 이거를 바꿀 수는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홍장미 개발로 앞으로 유통을 할 겁니다. 그래서 건평탕은 중국인이기 때문에 저희가 중국 이름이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한국인인데, 한국 사람인데 중국 이름을 자꾸 쓴다는 것이, 그래서 그리고 처음부터 거기서 나왔던 것도 아니고 팝콘 개발로 독일에서 유래됐던 거기 때문에 홍장미 개발로 유통을 시킬 겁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이름을 알고 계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유통명을 저희가 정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받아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짱짱합니다. 짱짱해서요. 그리고 이제 좀 기다려 주세요. 한 몇 개월만 있으면 나오니까. 그래서 너무 서두르지 마시고요. 그리고 요거는 연꽃 개발입니다. 저희 한국에서 순수하게 개발한 연꽃 개발입니다. 그래서 요즘 뭐 좀 이상하고 예쁜 것만 나오면 중국 개발 아닐까요? 라고 하는데요. 우리 요거는 한국산입니다. 순수 한국산. 그리고 농업기술연구원이 뭐 전라도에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뭐 경남에도 있고, 경기도에도 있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같이 협업을 하게 되면 이렇게 예쁜 작품들이 탄생을 합니다. 그래서 저희 나라의 이제 그 삼성의 반도체, 그러면 현대 뭐 조선업 기술들이 굉장히 세계에서 우위권을 가지고 있어요. 이제 그래서 세계에서 이 좁은 땅덩어리에서 우리가 인정을 받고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선진국 대열에서 지금 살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 우리 꽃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식시키고 이거 발전시키는 기술력이 세계에서 우리 그 한국이 굉장히 알아줍니다. 그리고 하우스 시설도요, 굉장합니다. 보면 그냥 일반 하우스인데도 들어가 보면 완전 전문 하우스처럼 지어놨잖아요. 세계인들이 깜짝깜짝 놀랍니다. 와보고요. 자부심을 가지고 한국인으로서의 이 꽃을 키워보시면 됩니다. <laughs> 보세요. 너무 예쁘죠? 하늘하늘거리는 이 선녀의 옷자락처럼 꽃잎이 굉장히 사랑스럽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저희가 이제 연꽃 개발로 유통명을 정했고요. 보면 이게 실제 모습입니다. 실제 촬영된 모습인데 밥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몽둥이에요. 그래서 얘는 득템하시고요. 문의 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는 옛날 개발입니다. 작년에 우리 옛날 개발 대품이거든요. 팔던 게 이제 지금 1년 동안 더 컸다고 <laughs> 보면 됩니다. 어마무시하게 크죠. 그래서 식물이라서 약간씩의 차이는 있지만 이 목대 보세요. 완전히 저는 무슨 고목이 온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약간의 차이 있지만 수형에 크게 변화는 없다는 거. 그리고 이제 예의상 다른 업체를 제가 이야기는 못 드리지만 뭐 할머니들이 뭐 오래 키운 거 왜 그런 거 나오잖아요. 그래 이래 보면 얘도 이제 큰 화분에 옮겨 심으면 약간 어깨를 나란히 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약간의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요거는 택배비 포함해서 5만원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파스텔입니다. 지금 나가는 거는 파스텔인데 작년에 뭐 피치, 다홍, 하우 전부 다 많은 이름을 우리가 보냈어요. 정해지지가 않아서. 근데 이제 일괄적으로 그냥 파스텔로 유통명을 정했습니다. 헷갈리지 않게끔. 파스텔인데 요 색상이 그거 피치색, 그러니까 복숭아빛 나는 파스텔입니다. 굉장히 예뻐요. 빨간색도 아닌 것이, 핑크색도 아닌 것이 약간 다홍빛 나는. 그래서 이게 가재발입니다. 가재발인데 잎장이 이렇게 단단해요. 단단하고 묵은둥이고요. 그리고 이제 얘가 한 화분에 간혹 이제 빨강색이, 찐 빨강색이 섞여 있을 수 있어요. 우리가 정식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거는 알고 가져가세요. 그래서 빨간색이 먼저 피면 왜 빨간색이 폈냐 하다가 또 요 색깔이 피니까 아이고 사장님 그거 폈습니다. 너무 좋아요. 예뻐요 하면서 사진 막 보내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서 파스텔이 이제 요거는 예약이고요. 꽃이 폈는 걸 저희가 확인을 하고 보내드리기 때문에 그 색상이 이렇게 있는데 화면에는 지금 완전하게는 안 잡혀요. 근데 실제로 보면 완전히 꽃 색상이 차이가 많이 나요. 찐 빨강이고 그리고 이제 연한 그거 파스텔 색상이고 그렇거든요. 그리고 요거는 황금입니다. 황금 개발인데 10,000원입니다. 저희가 그 지금 황금 개발 꽃이 활짝 펴갖고 거의 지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저희는 이제 꽃을 좀 오래 보기 위해서 약간 정원에 놔뒀어요. 놔두니까 이렇게 이제 몽오리가 몽글 맺고 있죠. 요걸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꽃을 충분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가져가도. 그리고 요거는 찐 핑크입니다. 찐 핑크는요, 잎이 다른 개발보다 좀 넓어요. 원래 품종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보면 바이올렛, 마젠타 뭐 모르겠습니다만은 찐 핑크입니다. 찐 핑크로 가자고요. <laughs> 이 보면 이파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렇게 또 이제 좀 활짝 피고 <laughs> 하면은 진한 핑크색으로 이렇게 변합니다.
자, 요렇습니다. 예, 진짜 마젠타 핑크는 저희 집에 모주가 있는데 제가 아직 안 냈거든요. 내지 않았습니다. 그건 지금 따로 커다랗게 자리 잡고 있습니다. 꽃 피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판매는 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요거는 핑크 라인이고요. 핑크 라인입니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죠. 핑크 라인도 지금 15cm는 다 판매가 되고, 8cm가 있습니다. 예, 8cm 내고 있고요. 8cm 뭐 두 개 합식하면 이렇게 훨씬 좋은 아이가 탄생을 해요. 문의 주시고, 그리고 요거는 주황색입니다. 주황색 예쁘죠? 또 이제 이렇게 피어 있는데 지나칠 수가 없어서 올려놓고 그래 너도 한번 비춰줄게 하고 이렇게 이제 꽃을 찍어서 예쁘죠? 그렇게 연주황도 여기서 연하게 피는데요. 너무 예뻐요. 예, 진주황도 예쁘지만 연주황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밥은 이제 가까이에서 화면을 가까이서 찍으니까 이제 멀리서 보면 약간 이제 차이는 날 수 있고, 또 우리가 어쨌든 제일 예쁘고 좋은 거를 찍고 있기 때문에 약간씩은 차이가 있다는 거, 그 식물이기 때문에 뭐 공장에서 찍어내는 게 아니라서 똑같은 게 있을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조금 감안을 해 주시고 다들 주문을 해 주셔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흰색입니다. 잎이 긴 흰색. 얘는 좀 웅장하게 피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크고 좋은 거 하고면 이렇게 잎이 긴 흰색 주세요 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 수술이 이렇게 찐 핑크로, 진한 듯 이제 이렇게 핑크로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전부 흰색입니다. 그리고 12월 달, 지금 12월이죠. 더 추워지면 약간의 이제 추운데 나누면 약간의 핑크색으로도 물들죠. 그래서 얘는 두 가지로 보실 수 있습니다. 흰색, 나는 흰색이 너무 좋아요 하면 따뜻한 곳에 두면 되고요. 나는 약간 핑크색, 흰색이 좋아요 하면은 추운 곳에 두면 됩니다. 그래서 식물에는 우리 가을에 단풍이 지듯이 안토시안 성분이 나와서 색깔이 약간 변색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노랑입니다. 노랑, 부산 노랑. 요런데 얘도 물을 좀 말리고 이제 날이 조금 추워지면 더 진한 노랑으로 갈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약간 좀 진하죠. 노랑이 약간 요렇게 돼 있죠. 예, 요렇게 크림색으로 또 감상하실 수 있고, 약간 더 진한 노랑으로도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그 황금 노랑하고는 또 차이가 나요. 그래서 아까 그 보여드렸던 황금 노랑은 완전 황금색이고요. 요거는 진한 노랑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짜잔 짜잔 짜잔. <laughs> 이게 단품 개발인데요. 작년에 판매했던 단품 개발하고는 품종이 완전히 다릅니다. 얘는 이파리가 굉장히 단단합니다.
단단하고 90대 우리 할머니 농장 사장님께서 아이고 나는 이제 더 이상 못 키우겠다, 네가 다 가져가라 이래서 아유 그렇겠다 싶어서 또 이제 이렇게 들고 왔는데, 이렇게 작은 거 요거 13cm 포트입니다. 요게 지금 한 30개가 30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저렇게 큰 거 2개 정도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이제 초창기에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꽃을 피울 때 꽃 모양은 이제 요렇게 요런 것도 있고 아까 그 이제 크게 피는 것도 있는데 어떤 꽃이 필지는 몰라요. 그래서 요렇게 보면 작은 꽃잎이 작은데 이제 그 투톤으로 다 투톤으로 필 것 같아요. 뒷모습이 요런데 얘는 그냥 변이식으로 요렇게 보면 요거는 또 그렇지가 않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활짝 폈을 때는 어떤 꽃이 필지 모르는데 어쨌든 대박은 맞아요. 굉장히 초창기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처음 개발 키울 때 거의 이게 원종, 가재발 원종격이죠. 이제 이걸 들여와서 정식을 했던 그 개발들입니다. 덴마크에서 그때 들여왔다 하던데 이제 여기서 이름이 덴마크 개발입니다. 덴마크 개발이고 잎이 짱짱하고 이제 접목하기가 굉장히 좋다 해서 이제 일명 시중에서는 바닥바닥한 <laughs> 개발, 이파리가 단단한 개발로 유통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정확하게 저희가 알아보니까 덴마크 개발로 그냥 그래 돼 있는 거고, 그래서 요 보면 요렇습니다. 요렇게 지금 이제 요렇게 지금 밥수가 많아요. 뿌리수가 굉장히 많고, 그 다음에 얘는 단풍이 굉장히 잘 드는 개발입니다. 그리고 꽃 색상이 흑장미 색상이에요. 완전 진짜 고혹적인 진한 빨강이라서 색상이 보세요. 너무 예뻐요. 이렇게 꽃 모양이 지금 어떨지 모르는데 대품 2개 하고 요거 이제 판매하니까 문의 주시고요. 이제 그리고 로지아가 지금 있습니다. 로지아. 로지아는 이제 찐 핑크하고 연핑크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도 이제 저희가 수입해서 모주 만들 때 이제 막 그냥 진짜 혹독한 환경에 놔두고 일부러 단련을 시켜서 이제 약해서 없어지는 거는 버리고 이제 살아남는 애들만 정말 골라 다시 선별하고 거기서 또 이제 정식시켜서 다시 선별해서 정식한 애들입니다. 화면은 가깝게 찍어서 그러니까 그죠? 화면보다는 밥이 조금 이제 한두 촉 작을 수 있고요. 로지아가 가는 이파리가 가는데 저 정도면 중품 이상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저렴하게 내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고, 이거는 듀얼 3색입니다. 듀얼 3색. 듀얼 3색인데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개발이죠. 품종이죠. 지금 꽃대가 다 맺혀 있어요. 맺혀 있고 문의 주시면 저희가 이제 또 그 합리적인 가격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요거는 지금 공작 선인장입니다. 그 독일 황후 요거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고 있죠. 이렇게. 자, 굉장히 짱짱해요, 얘네들이. 그리고 이제 아악무가 지금 딱 요거하고 동일품입니다. 또 다른, 요런 거 비슷하게 많아요. 더 큰 것도 있고. 요게 지금 아악무 35,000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예, 문의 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이제 개발을 이렇게 이제 내고 있는데, 포장을 해서 드립니다. 드리는데, 그 기다리시는 분들의 마음, 그리고 그 눈빛, 손길, 이거를 다 알고 있기 때문에 포장하면서도 참 가슴이 시릴 정도로요. 정말로 그 같은 마음으로 포장을 해드리고 박스를 들고 나가면서 우리 직원들이 하는 말이, 아, 이번에 진짜 잘 도착했으면 좋겠다. 보시고 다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꽃을 좋아하시는 분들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다들 그런 마음들이. 그리고 포장하면서 이렇게 예쁜데, 아, 너무 예쁘다. 이렇게 이 예쁨을 함께 공유, 이제 누리고 공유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어쨌든 추운 날씨에 다들 건강하시고요. 행복 가득가득한 시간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